볕이 있을 땐 고삿 도처에 좌판이 벌어졌다가 해질 꼴이면 신기루 마냥 사라지던 토성변의 도깨비 시장. 시나브로 상설시장으로 거듭난 풍납 도깨비 시장 끝자락에 피자에 소주를 곁들일 수 있는 바람직한 공간이 있다기에 술래벌떡 나섰어요. 이 근방을 삶의 터전으로 삼고 계신 분들 중 모르는 이 없다는 노포 피자집. 이 년 전 사장님이 바뀌면서 가게 안팎 분위기도 싹 바뀐 모양입니다. 대단히 합리적이고 상당히 달가웠던 가격, 슈퍼콤보 레귤러 사이즈와 오븐 스파게티 주문했어요. 소주 추가도 잊지 않았습니다. 피자 치즈는 서울우유 제품만 사용하신다고 하네요. 해태 사루비아 맛 미니핑거와 오이맛 피클이 기본 안주로 제공됐습니다. 피자와 스파게티를 동시다발적으로 주문했을 경우 당연히 피자가 먼저 제공될 것이라는 편견에서 탈피하게 해준 치즈 오븐 스파게티. 두툼한 통주물 용기를 식기로 사용하기에 스파게티 시키신 분이 될 걱정일랑 모공 깊숙이 넣어둬도 무방해요. 젓가락질 숙련도가 떨어져도 부담없이 접근할 수 있는 스파게티. 잘 못해도 서툴러도 면 잘 먹어요. 육천구백 원짜리 스파게티에 투입된 식재의 면면이 나쁘지 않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피자헛 둘셋넷이나 피자학당 오븐 스파게티와 비교해 하등 모자람이 없는 맛. 보편타당한 스파게티였어요. 여타 피자집의 콤비네이션 피자 포지션 일 피자나인의 슈퍼콤보. 냄새 근사하고 비주얼 그럴싸합니다. 도우는 씬과 팬, 그 중간 어듬에쯤 있을 법한 두께였어요. 토핑의 다양성과 치즈의 탄성적이 흡족하고 바삭함과 쫄깃함을 겸비한 도우가 못내 흐뭇합니다. 탄수화물과 지방 그리고 단백질이 함께 입안을 노닐며 혀끝에 선사하는 즐거움이 상당했어요. 본인이 병역기 피자이거나 최종 학력이 피자스쿨이 아닌 다음에야 취식 후 불평불만을 토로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봉긋봉긋 발랄한 결의 도우는 토핑의 지원이 없어도 무방할 퀄리티. 이것이야말로 도우의 승리, win dough 라고 할 수 있겠네요. 피자 앞에선 맥을 못 쓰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안주가 좋으니까 술이 술술. 간단히 소주 일병씩만 비우고 일어서자던 입점 당시의 다짐은 기어이 슬픈 다짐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양껏 술푼 돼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소매까지 말아버리지 않았던 게 천만다행. 통주물 용기의 온기가 한계에 다다르기 전에 스파게티도 바지런히 말아줍니다. 피자는 둥그니까 자꾸 먹어나가면 삼동서 김 한 장 먹듯 순식간에 한판 뚝딱. 다음번엔 제 위장을 과소평가하지 않아야겠습니다. 라지 사이즈로 주문해야겠어요.
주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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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피자집.
천호 역세권 풍납동의 피자나인입니다.